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을 하셨는데 왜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몸을 입고 부활을 했는지 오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으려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밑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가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가로되 사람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의 서신 것을 보나 예수인지를 알지 못하더라. 자, 그래서 마리아는, 어, 무덤 밖에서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 천사는 앙겔로스라고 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어, 천사, 천사, 하나님의 사자, 어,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결국은 복음을 전하는 자죠. 어, 이 때문에, 어, 무덤에 앉아있는 두 천사는 마리아에게 주님의 소식을 전해, 전하기 위해서, 어, 주님께서 보내주신, 어, 사자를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전하는, 전가하는 천사들이라는 것입니다. 어, 천사가 마리아에게 어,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어, 가로되 사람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에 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해서 울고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그런데 예수, 예수께서 마리아 뒤에서, 어, 서 계셨는데 마리아는 예수가 서 계신 것을 알지 못하고 다른 사람인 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왜 그렇습니까? 어, 십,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이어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여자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가로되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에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비요 랍, 라보니요 하니, 어, 이는 선생님이라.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신데 막달라 마리아께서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자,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시는데 죽으시고, 어, 사, 사흘 만에 부활을 하시는데, 어, 어디에 부활하십니까?
어, 각 사람 자기가 죽은 자임을 깨닫고 어, 자기 자신이 사망 선고를 당해야 합니다. 내가 죄 때문에 죽은 자입니다. 율법에 비쳐서 죽은 자입니다. 내가 사망을 당한 자입니다. 나를 살려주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내 죄를 예수님께 전가시켜야만 내가 살 수, 살 수 있습니다 하고 내 죄를 예수님께 어, 사망을 당한 것을 알고 예수님께 전가시킨 그 자가 어, 그 자 안에, 그 죽은 자 안에 예수님은 부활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부활이 각자 죽은 자 안에 부활을 하십니다. 그래서 무덤이 열리며 죽은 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나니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의 부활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영이라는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그 사건이 부활의 사건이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우리가 부활의 이 부활이 내 안에 일어나면 예수가 내 안에 부활을 하기 때문에 몸은 어, 나라는 존재지만 어, 예전에 나가 아니고 생명의 말씀이 영이 들어온 어, 부활을 맞은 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영의 부활이 일어난 자가 예수의 부활을 맞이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 이천 년 전에 육으로 잠시 오셔서 우리를 대속해 주셨지만 예수님 그분 자체는 영이, 영이신 거죠. 왜냐하면 영이라는 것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체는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육으로 오신 예수님은 돌아가시고 어, 다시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줄 것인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이나, 살아나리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각자 각 사람 각 사람 회개된 자 안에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죽은 자입니다 하고 하나님께 죄를 전가시킨 그 자 안에 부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영이 부활하는 사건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 안에 영이 부활했는지 예수가 부활했는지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입에 말을 들어보면 압니다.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임하면 예수의 증거라. 성령이 임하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증거를 합니다. 자, 의가 무엇인지 죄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증거를 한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 입의 말을 보고 예수의 영이 저 사람 안에 부활을 했구나 안 했구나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전하는지 들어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너희가 죄를 사해주는 권세가 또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죄를 예수의 영을 입으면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어, 죄를 사해주는 권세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또 죄짓고 있는 어, 그 자를 향해서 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줘서 예수께로 인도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 우리의 죄를 어, 이렇게 어, 전가받고 죽으시고 또 죽은 자 안에서 부활하신다는 것도 전해줘서 어, 우리가 죄를 사해주는 권세도 받게 됩니다.
어, 내가 어, 권세를 받았다고 해서 내가 너를 죄를 사하노라, 그게 아니죠. 어, 어, 진리의 말씀에 비춰서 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줘서 회개해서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얘기입니다. 어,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이 말씀을 아직 못 알아듣지 못, 못하더라. 자, 그러므로 어, 다른 사람 안에, 원래 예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죽은 자 안에 어, 내 만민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라, 회개된 자 안에 만민에게 부어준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것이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직 아버지께 가지 못했다는 말씀은 또 무엇입니까? 자, 우리가 부활의 영이 내 안에 성령이 들어오면 내가 이제 이 말씀대로 살아내야 합니다. 어, 거룩한 삶을 살아내서 또 영생에 들어간다는 거죠. 아버지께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리의 영을 입으면 아버지께로 가는 그 기간이 있다는 것이죠. 내, 내가 이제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더러운 것을 몰아내고 거룩하게 변화를 받아 아버지께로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해야 될 어떤 어떤 일들을 어, 다 몸소 이렇게 치러주시고 가셨습니다. 우리로 어, 인간의 몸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보내, 보여주셨죠. 왜냐하면 우리가 곧 뒤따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시대든 태어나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들리는 그 자는 회개해서 죄를 토설하고 예수님께 전가를 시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예수님께 죄를 죄가 넘어갔으면 내가 거룩하고 깨끗한 성전이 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게 선과 악이 공존을 하는데 이 선으로 악을 이길 때 내 안에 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 내 안에 더러운 이 속성들을 진멸할 때 어, 내가 거룩하게 완전한 깨끗한 성전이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됐을 때 어, 아버지께로 우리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이 하신 그 행실과 어, 예수님이 하신 그 사역을 우리가 하고 가는 것입니다. 어, 성경이 말하는 죽은 자는 어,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없어서 어, 하나님의 영대로 살지 없, 없어서 살지 못했지만 어, 다시 살아나서 부활을 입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죽은 자 가운데 내 안에 와서 나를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났답니다. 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 계신 것이죠. 영으로, 말씀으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신 것은 예수가 영이, 그 영이 들어오신 것입니다. 예수가 그래서 어, 그, 그 당시 이천 년 전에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은 아니지만 그분의 영, 그분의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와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 안에는 예수의 영이 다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영이 들어오지 않는 자는 아직 죽어 있는 자죠. 내가 죽은 자를 깨닫고 나를 살려주세요 하고 예수께 나와야 죄사함을 받고 어, 어, 내가 영이 살아나서 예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의 영이 있는지 없는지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그 사람의 하는 말을 들어보면 예수의 영이 들어왔구나, 아직 예수의 영이 들어오지 않았구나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보겠습니다. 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왜 죽었습니까? 죄 때문에 죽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죄 때문에 죽어 있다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 살아날 수 있습니다. 내가 죄 때문에 죽어 있으면서도 내가 죽은 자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예수의 영이 들어오지 않는 거죠. 예수님이 내 안에 부활하지 못합니다. 자, 죽은 자들이 내가 죽었습니다. 죄 때문에 죽은 자입니다. 나를 살려주세요. 내 죄를 예수님께 토설합니다. 주님 자백합니다. 주님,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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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그 십자가 은총을 내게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하고 어, 자백해야만 내가 죄가 씻김 받는 것이죠. 어, 이렇게 된 자만이 어, 예수의 영이 내 안에 부활한다는 겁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진리의 성령이 예수의 영이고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낸 새 영입니다. 자, 새 영이라는 것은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며 자도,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리라. 자던 성도들의 몸이 일어난답니다. 자던 성도들의 몸이 일어난다고 하니까 죽은 시체가 일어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닙니다. 내가 옳은 행실로 살지 않아서 더러운 죄만 짓고 있던 내 몸이, 내 육이 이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그 진리의 말씀이 내 심령에 부활해서 들어오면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기 때문에 내 몸이 어, 거룩한 몸으로 일으킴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몸, 옳은 행실, 세마포 옷을 입게, 입게 되는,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몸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잘못 알고 있죠. 죽은 시체가 일어나는 것으로 이렇게 어, 알고 있다는 것이죠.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보이는 세계를 통해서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인 세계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영은 다 죽은 자들입니다. 내가 죽은 자입니다 하고 깨닫고 나오는 그 자, 그리고 내 죄를 토설하는 그 자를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해주셔서 그 영이, 예수의 영이 내 안에 예수가 들어오게끔 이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 예수님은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 자체라는 거죠. 그 말씀이 내게 들어오는 것이 예수가 내 안에 부활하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셨습니까? 어, 지금 이 문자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 잘못 깨닫고 어, 정말 죽은 시체가 일어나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공중휴거라고 그러니까 정말 내가 들림받는 게 어, 몸이 들려서 공중에 떠다니는 이런 것을 상상을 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영이 살아난다고. 그게 공중휴거입니다. 죽어있던 영, 하나님의 말씀이 죽어 있었는데 진리가 없어서 내가 거짓 것을 듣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가르쳐 주니까 그 하나님의 음성은 진리의 성령이 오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들림을 받는다고. 영의 말씀으로 어, 궁창 위의 물로 어, 내가, 내가 알게 되고 깨닫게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창 위의 물로 하늘의 말씀이 내게 증거되지만 그래도 아직 아버지께 가지 못합니다. 거룩하게 내가 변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알파와 오메가 사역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 잘 알아야 되고, 우리에게 죄사함의 권세를 주셨다는 것. 그래서 나도 일으킴을 받아야 되지만 내가 일으킴을 받았다면 이 죄사함의 권세가, 권세를 우리에게 바톤을 넘겨주셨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을 죄를 토설하게 해서 어, 죄를 사야, 사할 수 있도록 어, 인도를 하고, 또 예수님께로 인도를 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전도의 문을 어, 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역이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며 모인 곳에 문을 닫아서 문들을 닫아놔. 이게 마가 다락방이죠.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이게 예수의 영입니다. 예수께서 내 안에 부활하시는 사건입니다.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라 하니라. 자, 하나님이 문이 닫혀 있는데 어, 어떻게 그냥 들어오셨습니다. 이게 영이라는 것입니다. 이건 영은 말씀입니다. 자, 말씀은 예수의 흔적, 손과 옆구리가 찔렸습니다. 우리가 손과 옆구리를 내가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을 찔러 죽인 장본인들 아닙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가슴에, 이 빚진 자로서 이 가슴에 새기고 이 영을 받아서 이 예수님이 내게 들어오신 사건입니다. 이것이 자, 영을 받아서 어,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말씀이기 때문에 내 심령에 들어온 사건을 이렇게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 죄를 사해주는 권세를 받은 자들입니다. 어, 성령 진리의 말씀을 전함으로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어, 이렇게 전해서 어, 죄를 토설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